천팔백구십삼 년 단 한 줄의 선이 두 나라의 운명을 갈랐습니다. 아프간과 파키스탄의 끝없는 분쟁, 그 시작은 듀란드 라인이었습니다. 영국이 임의로 그은 이 선은 파슈툰족을 둘로 갈라놓았고 지금도 양국 모두 이 국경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단순한 땅이 아닙니다. 이 지역에는 희토류와 리튬, 구리 같은 전략 자원이 매장되어 있고 중국과 파키스탄은 이미 육백이십억 달러 규모의 개발 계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아프간 탈레반과 파키스탄 탈레반은 뿌리는 같아도 서로 적대적입니다. 파키스탄은 인도를 견제하기 위해 아프간 탈레반을 지원하지만 정작 자국 내에서는 탈레반의 테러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게다가 두 나라는 모두 경제가 붕괴 직전입니다. 파키스탄은 부채가 지디피의 팔십 퍼센트, 아프가니스탄은 인구의 절반이 절대 빈곤 상태에 있습니다. 결국 불안정한 경제, 부족 간 갈등, 종교적 긴장이 뒤엉켜 보이지 않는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한 줄의 선이 만든 이 분쟁, 당신이라면 어디서부터 풀겠습니까? 하루 일 분 투자, 생존을 위한 인사이트. 구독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입니다.